폐차맨! 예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그 무료 나눔으로 인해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. 무료 나눔 그 물품을 오래 기다렸었는데 드디어 하나 나왔습니다. 예, 오늘 소개드릴 물품은 그렌져tg의 HID 라이트인데 시그널 쪽에 LED로 개조를 해놨어요. 예, 그 LED 튜닝이라 하죠. 예, 해놨는데 이 제품은 기존에 이 개조되어 있던 차량에 그 순정화 작업을 위해서 순정품을 제가 구해드리고 대품을 받은 겁니다. 제 구독자님들께 드리고자 이렇게 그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자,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뿅! 짜잔! 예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 그렌져tg 모델 초창기 모델입니다. 초창기 모델이고 이렇게 기본 사양에서 특별한 개조는 없어요. 기본 사양에서 요거입니다. 요거 시그널 쪽에 LED 작업이 돼 있어요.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기존 미등을 켰을 때 불이 들어오면서 또 시그널 작동 시에 색깔이 아마 변할 거예요. 아마 제 생각인데 아마 변하지 싶은데 자세한 거는 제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. 필요하신 분 장착을 하셔가지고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지금 라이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상태가 좋아요. 예, 어디 변색이 많이 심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이렇게 영상에 보시듯 어느 정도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장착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. 지금 이 사양은 HID 사양으로서 일반 전구 타입과는 방식이 약간 틀려요. 이렇게 보시면 뒤에 캡 들어가는 부분도 좀 틀리고요. 밑에 보시면 여기가 안전기가 들어갑니다. 예, 안전기는 지금 기존에 달려 있는 차량의 거를 떼셔 가지고 다시면 되고요. 요 안쪽에 보면은 또 전구가 들어가는데 그것도 기존의 걸로 빼셔 가지고 장착을 해 주셔야 돼요. 꼭 같은 타입이라야 장착이 가능하니까 그 점 유념하시고 필요하신 분은 제 댓글 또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은 1순위로 달아주신 분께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무료 나눔의 영상을 오늘 여기까지 찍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물품이 나오면은 또 찍어 올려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좋은 자동차 생활 누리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